모르드개 당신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지금 누가 얘기하고 있나요? 에스더가 얘기하고 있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수산에 있는 지금 급하기 때문에 예, 수산은 바로 이 페르시아의 이 수도입니다. 예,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사흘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 마소서. 금식하면 부르짖어 기도해달라고요. 나도 하겠다. 그리고 왕에게 나간 내가 죽으면 죽게 되면 내가 죽겠습니다. 나가겠습니다. 대신 야 백성들로, 유다 백성들로 3일 동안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고 금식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달라고요. 백성들이 함께 참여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참여했죠. 참여했죠. 예, 9장 31절입니다. 에스더 9장 31절. 에스더 9장 31절. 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정한 기한에 이 부림일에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의 명한 바와 이스라엘 유다인이 뭐요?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을 인하여. 누구에게 부르짖었어요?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서요? 금식하면서. 부림절은 바로 지도자 모르드개와 에스더뿐만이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두 사람만 한 게 아니에요. 모든 유다인 백성들이 3일 동안 함께 금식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는 얘기예요. 자매 오늘 우리가 이 부림절 잔치를 하게 된 그러한 이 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원 목사님 혼자 하셨을까요? 여기 있는 몇몇